이제 폐기할 거는 배 다 씻고 있어. 자, 엄마가 찍었어.
줄이 짧으니까 조심해.
이건 너무 가볍다.
응. 응. 쭉 밀고 가.
손 치워, 손 치워, 손 치워.
그릇 치불고.
손을 치워. 나와. 나와라.
저리 갖다 내버리고. 여기까지 쭉 밀고 오면 된다니까. 여기까지 갖고 다녀. 그냥 안 포개도 돼. 이따 또 일단 퍼야 된디, 정아야. 다시 또 배에다 저기다 던질 건디 그리 매 박아보면 힘들어. 아무렇게나 또 너른 데다 놔놔. 다시 또 저 빠지 갖다 놓을 때 빼야 되잖아, 쓰레기.
야, 청소하면 돼. 오케이.
그냥 이리 쳐서 던지면.